K드라마가 J드라마보다 전 세계에서 더 유명해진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part two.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 강력한 캐릭터 설정과 로맨스 요소. K드라마는 매력적인 캐릭터와 함께 서서히 발전하는 로맨스가 핵심 요소입니다. 주인공 간의 감정 변화와 긴장감을 통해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입니다. J드라마의 경우 로맨스 표현이 보다 절제되어 있어 글로벌 시청자에게 다소 덜 인상적일 수 있습니다. 이. K드라마 배우들의 글로벌 인기와 영향력. 이민호, 송중기, 차은우 등 K드라마 배우들은 국제적인 인기를 얻어 패션, 화장품, 미디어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인기가 드라마의 성공에 기여하며 글로벌 팬층을 형성합니다. J드라마 배우들은 주로 일본 내에서 활동이 집중되어 있어 글로벌 인지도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삼. 다양한 장르와 유연한 스토리텔링. K드라마는 로맨스, 판타지, 스릴러, 범죄, 정치 드라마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듭니다. 타임슬립, 초능력, 복수극 등 흥미로운 설정이 많아 시청자의 관심을 끌기 쉽습니다. J드라마는 주로 일상물, 가족 드라마, 로맨틱 코미디에 치중되어 있어 장르 다양성이 부족합니다. 사. 한국 정부 및 산업의 적극적인 지원. 한국 정부는 K드라마와 한류 콘텐츠를 문화 수출의 핵심 전략으로 삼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등 기관에서 K드라마의 해외 진출을 돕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자국 내 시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글로벌 확산 전략이 상대적으로 약합니다.